예수님은 믿는 이들을 버릴 수 없습니다. 당신 피로 값주고 산 귀하디 귀한 영혼을 어찌 버린단 말입니까? 그럼에도 예수 믿는다 하면서 예수님을 떠나는 사람이 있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예수님 말씀 아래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안에 머물며 주님과 소통하며 살아야 되는데, 기도하며 살아야 되는데 그 마음이 세상 유혹에 넘어가서 세상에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려면 방법은 딱 하나, 더욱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을 생각하며 묵상하며 말씀을 따라 살기를 힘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도 때도 없이 여러분의 모든 사정 형편을 주님께 아뢰며 소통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주님 안에 머물러 귀한 생명 이어가며 영생 복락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